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명품 다육입니다. 낮에 영상을 찍지 못하고 낮에 바빠서 저녁에 잠시 짬을 내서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정리를 하다가 자구들이 좀 많이 나와서 그래서 자구들을 여러분들에게 지난번처럼 또 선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양이 조금 많아요. 네, 좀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네, 요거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1번 여기 보시면 네, 요렇게 1번이라고 써져 있죠. 1번. 네, 1번입니다. 여기. 네, 1번. 네, 1번에 자구들 아유 너무 많죠. 네, 이렇게 자 보세요. 골고루 골고루 섞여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아직 뿌리가 내린 것도 있고 안 내린 것도 있고 그래요. 자구 따놓은 것이라서 뿌리 안 내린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뿌리 잘 내리니까 겨울에도 잘 내립니다. 온도만 따뜻하면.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찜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 1번입니다. 1번 가격 5만원 드립니다. 5만원. 오늘 통일해서 모두 다 5만원씩 드립니다. 네, 5만원이에요. 예. 또 2번 보시겠습니다. 2번이요. 이렇게 2번. 아, 1번을 캡처 좀 하실까요? 네, 1번이에요. 이거 아주 콩분에 심기 꼭 좋네요. 1번. 네, 1번이었고요. 자, 다음에 2번입니다. 2번. 자, 2번은 좀 굵직굵직 하면서 아이들이 그래도 명품다운 그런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보세요. 2번. 네, 2번 마음에 드시면 자, 찜을 하셨다가 이렇게 캡처를 하셨다가 예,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하시지 마시고요. 반드시 문자로 주셔야 됩니다. 전화하고 문자하고는 문자가 우선입니다. 네. 네, 3번이에요. 3번. 네, 3번이죠. 아유, 3번도 참 좋네요. 네, 이렇게. 네, 3번입니다. 예, 이 아이들 중에 뿌리가 있는 아이도 있고 또 없는 아이도 있어요. 뿌리가 아주 안 내리고 잘라놓은 것도 그냥 있습니다. 이렇게 뿌리 있는 아이도 있고 또 자구를 따서 뿌리가 이렇게 없는 아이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예, 받아보시고 왜 뿌리 없냐고 그러시지 마시고요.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뿌리가 없다고요. 네, 요것이 3번이었죠. 네, 3번 기억하셨다가 네, 3번입니다. 3번 기억하셨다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문자로 주세요. 자, 그 다음 4번 보시겠습니다. 4번. 네, 4번을 이렇게 담겨져 있고요. 네, 4번. 모조리 설명은 뭐 제가 하나하나 안 해드려도 먼저 서두에 설명 말씀해 드린 것 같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4번이고요. 네, 5번 보시겠습니다. 5번. 네, 5번. 네, 5번은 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네, 5번도 좋죠. 네.
이런 아이들 요럴 때 받으셔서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또 그 다음에 6번 보시겠습니다. 6번. 네, 요거 6번이지요. 네. 아, 이런 아이들 참 좋네요. 이런 아이들도 자, 보세요. 요거 지금 뿌리가 요건 좋습니다. 뿌리. 네. 뿌리 좋아요. 6. 아, 멋있네요. 네, 6번. 예, 아깝긴 <laughs> 아깝네요. 네. 아, 정말 좋습니다. 6번 캡처 하셨다가 <laughs> 6번이 마음에 드시면 6번 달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7번 보시겠습니다. 7번. 네, 7번이에요. 7번, 이렇게. 자, 7번입니다. 이거 캡처 하시고요. 네, 한번 아주 자세히 볼까요? 네, 이쁘죠? 이런 아이들. 자, 보세요. 네, 보세요. 예, 먹히리도 있고 그러네요. 제가 이름은 써드리지 않는다고 먼저도 말씀드렸죠. 써드리지 못합니다. 너무 많이 막 자라서, 자, 커봐야 제 성질이 나오는데 어려서 섞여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제가 잘 파악을 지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말씀을 드려도 나중에 가면 변할 수가 있어요. 네, 요거 8번이에요. 8번. 예, 8번 좋습니다. 8번 좋네요. 이렇게. 아, 8번이었습니다. 요거 8번. 다음에는 9번을 보시겠습니다. 9번 이렇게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자, 9번이에요. 요게 9번. 아, 네. 제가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배치를 하면서 그래도 골고루 평등하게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래도 좀 뭐 거의 비슷비슷할 겁니다. 자, 9번이에요. 다음에는 10번 보시겠습니다. 10번. 자, 아, 10번도 참 대단하죠? 네. 10번 좀 한번 뿌리 좀 볼까요? 어떤가? 예, 이런 거는 지금 뿌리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야, 여기 보면 이렇게, 예, 뿌리 좀 보이지요? 네, 이렇게 보입니다. 뿌리가. 네, 이런 건 뿌리가 안 보이고요. 네, 뿌리가 안 보이는 거는 곧 내리겠지요. 네, 이렇게 보시면 요게 10번이었습니다. 10번. 그 다음에 11번 보실게요. 11번. 네, 11번. 자, 좋지요? 네. 자, 번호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번호 있으시면 문자로 반드시 주시기 바랍니다. 자, 12번 보시겠습니다. 12번. 네. 자, 어때요? 12번. 예, 저희가 개수가 좀 적은 데는 또 그만큼 그 비중, 준하는 그런 이름 있는 아이들, 좀 고급 품종을 들어있는 아이들은 개수가 좀 좋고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13번 보시겠습니다. 13번.
네, 13번. 예, 아유, 다육이 키워가지고 이렇게 낼 것 같으면 <laughs> 자, 정말로 <laughs> 안 되는 일이지요. 네, 그러나 할 수 없이 자리 부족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내게 되니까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발음도 잘 안 나와요. 어떻게 점점 더 그런 것 같아요. 유튜브는 좀 그만해야 되려나 봐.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 다음에 15번 보시겠습니다. 15번. 네. 자, 이쁘죠? 야, 참 정말 이쁘네요. 15번. 이렇게 보실까요? 천천히. 네. 너무 이쁘죠? 아, 밤에 찍어도 사진 잘 나오네요. 네. 이렇게. 자, 15번. 그 다음에 16번 보시겠습니다. 16번. 네, 16번 전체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고요. 캡처 하시고요. 좀 천천히 보실까요? 네. 아, 정말 좋죠? 네. 16번입니다. 그 다음에 17번 보시겠습니다. 자, 17번은 이렇게 천천히 보시고, 네, 거의 비슷하게 당겨져 놨습니다. 네, 17번. 자, 17번 마음에 드시면 캡처 하셨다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18번 보시겠습니다. 18번 번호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자, 18번 여기 18번이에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아, 이것도 못지 않습니다. 18번. 네, 좋지요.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네, 18번. 네. 보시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 좋네요. 네, 그 다음에 19번 보시겠습니다. 19번. 요게 19번입니다. 19번 19. 네, 19번. 자, 어때요? 좋지요? 네. 이런 기회 놓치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이런 기회 또 없을 거예요. 아무리 요즘에 많이들 다들 싸게 판다고 그래도 이렇게는 지금 할 수 없을 거예요. 자, 19번이었습니다. 자, 19번. 그 다음에 20번 보시겠습니다. 20번. 자, 20번입니다. 이게 20번은 지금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당겨져 있네요. 네. 아, 자, 보실까요? 20번 여기 뭐라고 썼나? 여기 뭐라고 이름이 있네요. 아, 이분이 이름을 뒤에다 써놓은 것도 있고 그래요. 근데 제가 써드리지는 못합니다. 네. 20번입니다. 이게 20번. 네. 자, 보시고요. 아, 좋네요. 20번. 예. 그 다음에 21번. 자, 21번은 어떻게 이렇게 당겨져 있네요. 이렇게 전체가. 네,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보실까요?
예. 아, 이쁜 아이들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 아, 그러네요. 예, 21번입니다. 21번. 이거 마음에 드시면 캡처하셨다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꼭 전화하시면 전화 저 안 받습니다. 너무 전화가 폭주하니까, 예, 문자가 폭주하니까 전화를 받게 되면 그 문자를 제가 답글을 제대로 달아드릴 수가 없어서 더군다나 또 순서도 바뀝니다. 그렇게 되면. 그래서 문자는 꼭 반드시 문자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22번이에요. 22번. 네, 22번. 자, 이렇게요. 아까 말씀드렸지요. 개수가 적은 아이들은 무언가 그 안에 다른 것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네, 요거 22번입니다. 22번 이렇게 보시면 번호가, 예, 22번. 불빛 때문에 번호가 잘 안 나와요. 예. 잘 보세요. 22번입니다. 이게 지금 이런 아이들 보시죠. 네. 받아보시면 아실 겁니다. 사진보다 훨씬 나아요. 네, 22번. 다음엔 23번 보시겠습니다. 이건 담아놓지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밖에 놔놨습니다. 자, 23번 이렇게. 자, 보세요. 캡처 하시고요. 23번입니다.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23번. 네, 여기 23번 마음에 드시면 캡처 하셨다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24번 보시겠습니다. 24번. 자, 이렇게 저 진열했습니다. 자, 네, 보세요. 24번입니다. 이게 24번. 예, 구성할 적에 거의 비슷하게 구성하느라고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이렇게요. 24번. 삽목판이 <laughs> 부족해서 이렇게 놨어요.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25번, 마지막 25번이에요. 25번은 이렇게 당겨져 있네요. 예, 25번. 네, 이렇게 보세요. 자, 25번도 키워올 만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25번. 네, 요게 마지막입니다. 여기까지 25번 25판. 여러분들에게 이제는 더 아마 앞으로 지난번에도 없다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이만큼 나왔어요. 근데 앞으로 한두 번 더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정리를 해 봐야 알겠어요. 정리 다 되고 나면 그때 또 이렇게 모아질 수가 있으면 그때 다시 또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 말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상하게 말을 자꾸 더듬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아, 지금 저녁에 찍으니까 밤이라고 그래야죠. 영상은 아마 내일쯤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일요일쯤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편안한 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